리치맘과 동화책 은혜 갚은 두꺼비. 옛날 옛적 어느 산골 마을에 어머니와 마음씨 고운 딸이 살았어요. 올해도 지난해처럼 농사를 망치면 큰일인데. 밭일을 하던 어머니가 한숨을 쉬었어요. 그러자 딸 꽃님이가 생글생글 웃으며 말했지요. 걱정 마세요. 올해 농사는 틀림없이 잘 될 거예요. 어머니, 배고프니 우리 그만 집으로 돌아가요. 꽃님이는 집에 오자마자 밥을 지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솥에서 막 밥을 풀였는데 뭔가가 슬금슬금 다가왔어요. 해금언니! 꽃님이는 깜짝 놀라서 한 발짝 물러섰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 두꺼비지 뭐예요. 두꺼봐, 배고파서 왔니? 꽃님이는 쪼그리고 앉아 두꺼비를 바라보았어요. 툭 붉어진 눈을 끔뻑끔뻑 하는 것이 마치 꽃님이의 말을 알아듣는 것 같았지요. 꽃님이가 그릇에 밥을 담아주자 두꺼비는 놀름놀름 잘도 먹었답니다. 딱하게도 배가 많이 고팠나 보구나. 그날부터 두꺼비는 꽃님이네 집에서 살았어요. 두꺼비는 부엌 구석에 웅크리고 있다가 꽃님이가 돌아오면 슬그머니 기어나왔지요. 두꺼봐, 어서 밥 먹으렴. 올해 농사가 잘 되면 다 배불리 먹게 해줄게. 꽃님이는 제 몫의 밥을 나눠 먹이며 두꺼비를 살뜰히 보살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사람 몇몇이 꽃님이네 집에 찾아왔어요. 꽃님이 어머니, 곧 마을 제사가 있을 겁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나. 어머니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오래전부터 꽃님이네 마을에는 슬픈 일이 있었어요. 어느 해 갑자기 무시무시한 지네가 나타나더니 닥치는 대로 마을 사람들을 잡아먹은 거예요. 생각다 못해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제사를 지내며 처녀를 한 명씩 제물로 바쳤어요. 그러자 지네는 사람들을 더 해치지 않았답니다. 그 뒤로 집집마다 돌아가며 처녀를 바쳤는데 바로 올해가 꽃님이네 차례였어요.
차라리 나를 제물로 바치시오. 어머니가 땅을 치며 외쳤어요. 제물은 처녀여야 한다는 걸 알잖소. 부디 마음일랑 단단히 먹어요. 마을 사람들은 혀를 끌끌 차며 돌아갔어요. 꽃님이와 어머니는 끌어안고 엉엉 울었답니다. 그날부터 어머니는 끙끙 몸져 누웠어요. 불쌍한 우리 어머니, 나 없이 어찌 사실까? 꽃님이는 눈물 지으며 어머니를 정성껏 보살폈어요. 마침내 마을 제사가 내일로 다가왔어요. 꽃님이는 그릇 가득 밥을 퍼담았어요. 두꺼봐, 내가 주는 마지막 밥이니 많이 먹으렴. 내일부터 내 밥을 챙겨줄 수가 없단다. 두꺼비는 슬픈 눈빛으로 꽃님이를 바라보았어요. 이튿날 저녁, 꽃님이는 마을 사람들을 따라 뒷산 동굴로 갔어요. 동굴 앞에서 마을 사람들이 소리쳤어요. 정성껏 만든 음식과 처녀를 제물로 바치니 올해도 우리 마을을 잘 보살펴 주십시오. 그런데 이튿날 저녁 꽃님이는 마을 사람들을 따라 뒷산 동굴로 갔어요. 동굴 앞에서 마을 사람들이 소리쳤어요. 정성껏 만든 음식과 처녀를 제물로 바치니 올해도 우리 마을을 잘 살펴주십시오. 그런 뒤 꽃님이를 보며 슬픈 얼굴로 말했지요. 내 어머니는 우리가 잘 보살필 테니 걱정 마라. 이제 너 혼자 동굴로 들어가야 한다. 꽃님이는 벌벌 떨며 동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아유, 불쌍해서 어쩌나. 마을 사람들은 눈물을 훔치며 산을 내려왔지요. 꽃님이는 한 발 한 발 어두운 동굴로 깊숙이 들어갔답니다. 스륵스륵 동굴 깊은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러더니 어마어마하게 큰 지네가 나타났지요. 으아! 꽃님이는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지네는 꽃님이를 잡아먹으려고 머리를 확 쳐들었어요. 바로 그때 두꺼비가 꽃님이 앞을 막아섰지요. 집에서부터 몰래 뒤따라왔던 거예요. 캐! 캐! 지네는 움찔 놀라며 뒤로 물러났어요. 하지만 지네는 곧 다시 달려들었어요. 두꺼비는 용감하게 맞서 안개처럼 허연 독을 온몸으로 내뿜었지요. 그러자 지네도 강한 독을 내뿜었어요. 쿵! 한참 뒤 마침내 지네가 쓰러졌답니다.
이윽고 꽃님이가 눈을 떴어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지? 꽃님이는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았어요. 동굴 저쪽에 흉측스러운 지네가 죽어있고 가까이에 두꺼비가 쓰러져 있었지요. 두꺼봐, 나를 살리려다 목숨을 잃었구나. 꽃님이는 두꺼비를 끌어안고 슬피 울었어요. 이튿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동굴로 갔어요. 가여운 꽃님이의 무덤이라도 만들어주려고요. 그런데 동굴에서 꽃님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마을 사람들은 얼른 동굴로 들어갔지요. 세상에 지네가 죽었네? 지네가 죽었어! 꽃님이는 지네와 용감하게 싸운 두꺼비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한테 들려주었어요. 두꺼비가 우리 마을을 구했구나! 만세! 꽃님이와 마을 사람들은 두꺼비를 햇볕 잘 드는 곳에 고이고이 묻어주었어요. 그리고 두고두고 은혜 갚은 두꺼비 이야기를 아들, 딸, 손자, 손녀에게 들려주었지요. 지금도 그 마을에서는 두꺼비 이야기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온답니다.